이게 뭘까요? 예? 제가 예수님께 드리는 선물이라고 합니다. 이 안에 여러분 모두의 마음이 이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. 또 궁금하시죠? 뭔지. 이 안에 뭐가 들어가 있을까요? 달콤한 사탕? 초콜릿입니까? 케이크, 생일 케이크. 우리가 좋아하는 현금. 지금 이 안에는 여러분들의 우리 본당 모든 신자분들의 마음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. 이 안에는 제가 성사표를 따로 이렇게 나눠드리지 않았죠? 여러분들이 대림절 기간 동안 성사 보시고 여기다가 각자 이렇게 자기 이름 쓴 그것을 성사표 이 안에다가 다 담았습니다. 이 안에 다 담았습니다. 이게 우리 마음이죠? 예? 예, 깨끗한 마음, 빈 마음, 예수님.